1번도 있다. 2층 기절. 1층 하나 더. 기절. 오른쪽 발소리 확인.
콩이다. 레프트 하나 기절.
살짝 하나 기절. 하나 더.
네.
빠라밤.
이 새끼 나 쫓아오네?
오케이, 민. 엥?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laughs> Holy shit.
쉬러감.
홀리 씨.
Holy shit.
원래 잘 안 풀린 날은 빨리빨리 쉬어야 돼.
아, 좋은 자세야.
내일 봐요.
예. 야, 갈창이 하나.
나 내 앞에 불집에 3명.
이번에 하나 갈창이 하나.
확인. 2번 기절.
갈창 있다.
와, 갈창이 개 많아. 갈창 바깥쪽? 1번 쪽.
네. 형, 왼쪽 1번, 왼쪽 1번. 기절, 2번 기절.
갈창 입구. 나이스.
야, 걔 아니지?
더 있을게.
하나 있다, 그 라인에.
갈창 안에 있다. 와, 내 쪽 더 빼? 내 쪽 입구 봐줘. 아, 싸다.
나이스! 네.
더 있을 수도 있어. 살려봐. 더 있을 수도 있어.
저 홀리집 사람이다.
확인 보인다.
하나 기절.
와, 근데 셋인데?
오, 뭐야? 한조야?
여기 있다. 2번, 1번지 꼭대기층.
그리고 거기 갈집 아직 갈집 1층 하나 있다.
홀리.
콜리집 1층 하나 있다.
1번도 있다. 2층 기절. 1층 하나 더. 기절. 더 몰라.
오늘 경기장 있다. 하나 기절. 어떻게 해야 한국으로 플레이하는 거야?
2층 폭 할게.
슬로우 슈팅?
에이스. 2층 낙하, 2층 낙하.
내려갔다.
하나 되자.
2층 하나 있어.
꼭대기층.
3층에 하나.
꼭대기층. 어디 기절?
3층 기절, 3층.
예.
2층?
3층, 3층.
3층. 예.
꼭대기층. 폭 간다, 꼭대기층.
파쿠르 했다, 얘. 아닌가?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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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네이스.
저 아직 쳐다본다.
여기네.
보인다, 도로가. 그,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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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들어가야? 오케이. 배로
보인다.
이제 바퀴
아.
아마, 이제
아! 사고를 맞지 않은 무빙을 치다가. 뭐야?
넘어갔어?
뒤에서 맞는 것 같은데?
넘어갔어.
어.
빤스런. 여기 있으면 버틸 수 없어, 킬레어.
어.
아.
아, 제발 봐줘. 아!
아, 네.
존나 세, 씨. 두 스택 연막 쳐놨어. 연막 하나 더 쳐야 돼. 사냐? 이걸 황대거이가?
구상 말고 바로 가져와야겠다.
알았어. 어, 또 맞았어. 가, 가. 나 잉잉이 타고 갈게.
이번에 둘!
가는 중.
왼쪽으로 깎고 있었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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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
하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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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밑에. 저 밑에.
발생한다.
자기 자리야, 저기.
와.
죽어!
야, 이거 맞는다. 이거 새끼 나더라. 어떻게.
닥쳐!
몸빵, 몸빵.
헉. 조용히 운다.
어?
아, 아카니 못 뺏기라.
어!
뭐야? 뭐야?
진짜, 진짜, 예.
뭐야?
뭐야, 뒷방이 막는다!
와, 맞아.
야,
도망! 도망! 차 타고 올라와. 주변에 개 많아, 씨.
야 저기.
산 위에 막 떠다닌다, 애들.
형, 빨리 운전해!
<laughs> 아이씨.
아, 운전해! 형, 우리 아웃서클 뛰어온다. 165, 300m. 아! 누웠어.
맞긴 해.
도로가 건너는 거 하나 있었고.
내가 틀었는데 중으로 틀어져가지고 아까 이 속도가 약으로 나더라고.
하나 더 뛰어온다.
보인다.
아,
기절.
에이. 비슷한 자리 하나 더. 오, 쟤 아까 형 죽였다 했다. 야오, 짝짝이 하면 짜.
오, 씨. 샤발. 야, 저기 210도. 뭐야, 가버렸어.
어이. 형, 루벅이 형. 집 뛰어서.
에이, 집 들어갔다.
우리 찍고 있다, 형. 형, 저기, 이거, 멕시코 집에서 찍고 있어.
아웃 서클 하나 더 있다. 아웃 서클 하나 더 있다.
3번 멕시코 집.
확인하게.
멕시코.
아니
레이.
확키를 부탁해.
뭐야.
까비.
복가사이? 왼쪽, 멕시코 집.
왼쪽.
왼쪽 멕시코 집. 왼쪽 멕시코 집.
왼쪽 집에서 왼쪽.
그리고 저기 주점 하나.
뒤로 나가는 것 같은데? 하나 기절.
주점 쪽 하나 더.
확인.
내 왼쪽.
우측 조심. 아, 씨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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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또 담벼락 대갔어. 나 거기 그쪽에 있었어 하나.
확인, 확인. 뭐야.
아니, 안 괜찮아.
야, 이거 나 필요한데?
힐지야 여기 나무 필요하다.
몰라, 얘부터 팬다. 확인, 확인. 보인다, 보인다. 왼쪽 내려간다, 나. 왼쪽 간다.
형, 내일은 올라올라면
그 끝에. 1번. 1번 살리러 갔다. 3명, 3명. 야, 야, 야.
오른쪽 가봐서 핑 좀 기다려봐.
포탑 안 돼. 핑 깎게. 오른쪽 발소리. 확인.
그래서 하나.
살짝 하나 기절. 하나 더.
에이.
오, 킬레이레.
쪼끼, 쪼끼, 쪼끼.
끝내 안개 더 생기기 전에.
어떻게 끝내, 아이씨.
어, 앞에 붙어있다. 10도. 능선 아래. 1번.
아, 그냥 폭 날린다.
어, 일로, 어, 어, 이거 포기야! 제발! 두 명 봤어? 1번 쪽 둘.
오케이. 형, 근데 오른쪽 아래로 갔다가는 폭을.
아, 몰라. 나 내려간다. 똥간 쪽 기절.
오.
앞에 형.
사운드. 사운드.
하긴, 나 정면 볼게. 너가 왼쪽 봐줘.
오케이. 멕시코 집 담벼락에 하나랑 올라와.
둘. 멕시코 집 안에. 그리고 1번. 아!
대원이가 멕시코지 못 잡았어.
아, 존나 아깝노.